할게. <clears throat> 야, 967번 할게. 967번 보면 첫 항이 19야. 그러면 A1이 얼마? 19. 그리고 공차가 D가 마이너스 4야. 근데 이제 합이 0이 0보다 SN이 0보다 작은 작도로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야. 그러면 이 의미는 뭐냐면 처음에 19 이렇게 해서 뭐 더하기 4, 공차가 4니까 다음에 15 이런 식으로 가겠지. 그래서 쭉 가. 그래서 어떻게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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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여기까지 총 했더니 얘가 처음으로 0보다 작은 n값이 나왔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그냥 얘는 SN이 뭐야? 2분의 항개수 n개. 첫 항은 2a니까 2배 하니까 38. 플러스 n-1 d가 얼마?
맞아.
마이너스 4가. 얘가 언제? 0보다 작은 n값 찾아라 이거는 그냥. 그러면 정리 좀 할게. 그러면 얘 정리하면 2분의 n 30, 38이니까 얼마야? 42 마이너스 4n. 그리고 2로 약분할게. 2로 약분하면 n 21 마이너스 2n은 0보다 작다 이거야. 됐나요? 그러면 얘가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넘겨서 정리할게. 그러면 얘는 뭐야? 2n 마이너스 21 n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이 마이너스를 넘겼으니까 부등호만 바뀌어야지. 그러면 얘는 큰 것보다 크고 얼마? 작은 것보다 작다 이거잖아. 근데 n은 자연수니까 얘가 얼마? 10.5니까 n은 언제부터? 최소 11부터 가능하겠지. 그래서 n은 11. 다음 968번 갈게. 야, 연속된 20개의 자연수 합이 431에. 그러면 연속된 자연수의 합이냐? 그러면 처음에 모르니까 뭐라 할까? A라고 하자. 그리고 나서 A 플러스 1. 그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A 플러스 19. 이렇게 해야지 연속된 20개가 있는 거지. 그러면 얘가 첫 항이고 얘가 끝항이지. 그러면 얘는 이 S 20은 이거야. 그럼 이게 A 플러스 A 더하기 19가 되겠지. 그게 얼마 돼야 돼? 430이 돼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얘 약분하니까 10이고 얘 또 약분하니까 없어지지. 그래서 2A 더하기 19가 43이 되는 A 값 찾으면 되네. 그러면 2A는 얼마야? 93 <clears throat> 얼마냐? 23가? 그래서 A는 얼마? 12. 아, 제일 작은 건 10이고 제일 큰 건 얼마야?
22.
31. 그래서 답은 제일 큰 수 31 나오겠지. 다음 970번 갈게.
이제 나 좀 970번 보면 마이너스 7 그리고 A1 해서 A18 그리고 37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거야. 그때 이거의 합을 구하래. 그러면 먼저 생각해보자. 얘 총 몇 개 있어? 20개 있잖아. 맞아? 그리고 얘가 첫 항이고 끝 항이잖아. 그러면 이거의 총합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얘 총합은 S20이면 2분의 한 개수는 20개, 첫 항, 끝 항 이렇게 되겠지.
20, 7 더하기
그러면 얘 2 약분하니까 10이고 얘는 30이니까 300이야.
30,
근데 내가 원한 건 얘만 얼마냐 묻는 거잖아. 그러면 얘네들 두 개를 빼버리면 되지. 그러면 얘 둘이 합친 게 얼마야?
30,
30을 빼니까 답은 얼마? A1부터 A18까지 합은 얼마?
270,
270이 나오겠네. 됐나 여기까지? 다음 보자. 그리고 981번 갈게. 야, 981번. 예. 981번 보면 예, 20보다 크고 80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그러니까 20보다 커 그리고 80보다 작은 자연수 중 3 또는 5로 나눠 떨어지는 수의 총합. 3하고 5로 나눠 떨어져야 된대. 그러면 먼저 여기 3의 배수 찾아볼까? 3의 배수 뭐 있어?
21,
21부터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가냐?
78,
78까지 있지. 맞아? 그리고 5의 배수는 뭐 있어?
25, 30, 35,
25에서 결국 얼마?
70,
75. 그러면 여기에서 얘하고 얘 공통 15의 배수 좀 찾아야지. 15의 배수는 뭐 있어?
30,
34, 15, 60, 75,
30 해서 어디? 75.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합 구하고 이거 합 구한 다음에 이거 합을 빼주면 되겠네. 돼? 그러면 얘 한 개수 몇 개냐? 얘 몇 개야? 한 개수.
3,
먼저 이거 안 되면 그냥 80까지 78, 3으로 나눴을 때 얘 얼마야?
16, 26,
16개. 3으로 나누면 26이지.
26,
맞아? 근데 원래 20까지 있을 때 몇 개 있어? 6개 있잖아. 18까지. 그러니까 얘는 몇 개 있어?
1,
20개가 있어. 얘는 몇 개야?
11개,
11개 나와. 왜냐면 얘는 15개잖아. 근데 앞에 딱 몇 개 있어? 4개 있잖아. 그러니까 11개. 얘는 몇 개 있어?
4개,
4개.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딱 보니까 몇 개 있어? 얘가 지금 얼마냐? 6, 5, 5개 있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에서 15 하나만 빼면 되지. 그래서 4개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다 하자. 이제. 야, 얘 합. 얘 합은 2분의 20개. 첫 항, 끝항. 됐지, 여기까지. 계산은 너희들 하면 돼. 이거 합 얼마야? 2분의 11개 있고 첫 항, 끝항 하면 되지. 근데 여기에선 15의 배수가 두 번 겹쳤잖아. 그럼 한번 빼주면 되지. 2분의 4개. 30 플러스 75. 이거 계산하면 답 나오겠지. 이건 너희들이 해라. 다음 982번 갈게. 야, 982번 보면 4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3이래. 야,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 근데 이걸 작은 것부터 나열해서 뭐 계산하래. 먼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 되는 거 찾아봐. 뭐 있어? 시작이?
3,
3부터 시작해야지. 다음에 얼마?
7,
7. 다음에 11.
11,
몇 개만 쓸게. 다음에 15, 19. 아, 공간 부족으로 좀 다시 할게. 3, 7,
11, 15, 19, 24,
11, 15, 19, 23 이런 식으로 가겠지. 그리고 다음은 뭐야? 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5야. 그럼 뭐야? 5, 11, 6 하니까 17, 6 하니까 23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러면 얘를 동시에 얘 동시에 만족해야 돼. 그때 A1, A2 해서 어디까지야? A10까지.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거 뭐 있어? 먼저 11이 첫 항이 나오겠지. 두 번째 항은 뭐야?
24,
13,
그래 23이야. 그러면 얘는 더하기. 그러니까 얘는 얼마 올라간 거야?
12,
12,
더하기 12. 이게 뭐가 돼? 공차 D가 되고 얘가 첫 항이지. 됐나요? 그러면 얘는 S10 구하라는 거니까 그냥 공식 2분의 N 몇 개 있어? 10개. 2A 이거 2배 22 플러스 n-1D가 그러니까 9 곱하기 12. 이거 계산하면 답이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내가 합 쓰는 건 뭐 쓰고 있어? 2분의 N 2A 플러스 n-1D. 근데 가끔씩 끝항을 알면 A 플러스 L 쓰고 있는 거지. 다음 997번 가자. 900 맞지? 997번 넘어간다. 997번 보면 공차가 2야. 공차 D가 2야. 그리고 4 뭐야 이거.
3 A1 뭐라고 써져 있냐? 뭐야, 안 보여. 3 뭐야? 이거 다음이 97.
3A1, 3A3, A3이요.
이게 3이야? 이거는
3A2, 3A4요.
2, 4 이렇게 돼 있어. 그게 K야. K일 때 로그 3K가 얼마냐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어쨌든 공차. 야, 첫 항은 A라고 하자. 그냥 됐나요? 그러면 첫 항 A니까 얘 바로 할게. 얘는 3의 A승. 얘는 뭐야? 3의 A 플러스 2D. 근데 D가 2잖아. 그럼 얼마? 2D니까 4. 이렇게. 그리고 얘는 3A 플러스 D지. 얼마? 2지. D가 2니까. 얘는 얼마? 3A 플러스 3D지. 그럼 6. 됐나요? 근데 얘 보면 뭐야? 3A가 공통 아니야? 그러면 3의 제곱 더하기 3의 6승. 이렇게 되네. 그리고 얘는 3A를 묶으면 얼마야? 1 더하기 3의 4승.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없어지잖아요. 그리고 위에 거 다시 3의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뭐야? 1 더하기 3의 4승 나와. 그러면 얘는 1 더하기 3의 4승이잖아. 또 약분되지. 그래서 결국 3의 제곱. 아, 이게 K구나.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로그 3의 3의 제곱이니까 얼마? 2 나오지. 됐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죠. 3. 900. 아, 1001번 갈게, 이제. 1001번. 이거. 야, 어떤 직육면체의 세 모서리 길이가 등차수열인다. 아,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근데 모서리 길이, 그러니까 하나는 뭐야? A-D 잡고, A 잡고, A 플러스 D 잡으면 되겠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지금 뭐야? 모서리의 합이, 모든 모서리 합이 36이야. 그러면 A-D는 몇 개 있어? 각각 4개씩 있잖아. 그러면 4개씩 얘를 다 더한 거 얼마? 3A가 얼마야? 지금 36이다. 아, A는 얼마? 4구나. 아닌데.
3.
A는 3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부피는 어떻게 구해? 얘 길이는 뭐 얘 다 곱하면 얘는 얼마야? 3-D고 3 플러스 D고 3. 그게 얼마야? 지금? 부피가 15래. 그럼 약분해버리자. 그러면 얘 5잖아. 그러면 얘는 9-D제곱이지. 그러면 D제곱은 얼마 돼?
4니까 D는 그냥 2 써도 되지. 마이너스 2 쓰든 2 쓰든 상관없지. 그러면 얘 길이는 얼마라는 거야, 지금? 얘가 3이면 얘는 1일 거고 얘는 얼마?
5,
5겠지. 근데 뭐 구하는 거야? 겉넓이 구하래. 그러면 겉넓이는 이 넓이 몇 개 있어?
6개.
두 개 있잖아, 3이.
아, 그죠.
그리고 3이 두 개씩 있어. 그리고 얘 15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 다음에 5하고 1이니까 얘가 몇 개 있어?
5,
두 개. 5. 이렇게. 그래서 2 곱하기 23이니까 답은 46이 부피가 되겠지.
40,
네? 다음 1009번 갈게. 1009번. 야, 1009번 가자. 야, 1009번 보면 10하고 10하고 10분의 1하고 XYZ를 집어넣었어. 이렇게. 2분의 1. 그랬더니 얘가 뭐가 돼서 수열에서 각 항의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이거에서 각 항의 역수, 이거 항의 역수야. 그러면 이거 역수가 어떻게 돼? 10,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 2 이렇게 되지. 그랬더니 이게 뭐가 됐다 지금 문제에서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야, 등차 수열을 이루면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잖아. 맞아? 근데 뭐 지금 뭐 구하는 문제야? x분의 얼마? yz가 뭐냐 이거야. 그래도 뭐 다 구해야 되네 그냥. 야, 등차 수열 얘가 지금 뭐야? 첫 항 A1이라면 얘는 얼마야?
A,
A5가 되겠지. 그러면 얘 D 어떻게 구해? 5에서 1 빼고 2에서 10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4분의 마이너스 8이니까 얼마?
Y,
마이너스 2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얼마 되는 거야? 8 되는 거고 얘는 6 되는 거고 얘는 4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 x는 뭐야?
8분의 6분의 4분의
8분의 y는 1, z는 남은 계산해 이거. 다음 1010번 갈게. 이렇게. 야, 1010번. 어떤 내각의 크기가 공차가 40인 이렇게 있어. 그냥 어떤 다각형이 뭐 이렇게 있어. N각형이 있어. 이렇게. 그냥 N각형이 있다 치자 이렇게. 됐나요? 야, 모든 내각의 합은 얼마야? 내각의 합은 얼마야?
내각의 합. 야, 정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야?
360,
오각형은?
720, 540.
오각형. 그걸 어떻게 식이 돼? 중학교 때 배운 거야. 180 곱하기 n-2, 이게 내각의 합이야.
340. 마이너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여기에선 제일 작은 각이 얼마야, 지금? 제일 작은 각이 30도잖아. 얘가 30도고 공차가 40이야. 그러면 이거 합은 뭐랑 같아야 돼? 2분의 n 2a 60 플러스 n-1 40이랑 같아야지.
음, D. 아, 40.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정리 좀 하자. 180 n-2는 얘 계산하면 얼마냐? 얼마야?
20 마이너스 플러스 40.
20 플러스 40n이지. 그럼 2를 약분하자.
네.
그러면 10 플러스 20n이지. 그래서 n 10 플러스 20n.
N.
근데 또 10 약분 좀 할게. 10 약분하면 18이고 n-2고 n 1 플러스 2n 되지. 그래서 얘는 정리하면 18n 더하기 36 2n제곱 플러스 n. 그래서 2n제곱 마이너스 17n 플러스 36은 0 되네. 네?
네.
그러면 인수분해 뭐로 되냐?
4, 9,
4, 9 이렇게 해서 빼기 빼기 되지. 그러면 n은 뭐만 돼야 돼?
4.
4. 자연수니까. 돼?
네.
그래서 몇 각형? 사각형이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뭐 생뚱맞게 n이 뭐 2분의 9각형 이런 게 있어 없어? 없지. 네? 다음 1011번 갈게. 1011번. 야, 1011번. 야, 공차가 30이, 아, 첫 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D야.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A가 A 첫 항이 30, 공차가 마이너스 D래. 그리고 AM 플러스 AM 플러스 1에서 어디까지? AM 플러스 K까지 해서 0이 나왔대. 그때 M하고 K가 만족하는데 자연수 D의 개수를 구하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네. 어쨌든 얘의 개수는 잘 봐. 얘 한 개수 몇 개야?
2n 플러스 K.
다시 항 개수 몇 개야?
아니, 한 개수는 M, 아니, K.
항의 개수 몇 개야? 야, 여기서부터 1부터 하면 이게 K개야.
아,
근데 앞에 더 있잖아.
네.
그럼 항 개수 몇 개야?
N, N 플러스 K.
K 플러스 1개 있어.
아, K 플러스 1.
됐나 여기까지?
아, 네.
돼?
네.
됐지? 아, 귀찮다. 그래서 그냥 SN 하자. SN.
무슨 되나?
진짜 해야 돼?
직감 몰라서 안 되잖아요.
아니다. 그냥 해보자. 야, 얘는 2분의 첫 항 K 플러스 1이고 끝항은 그냥 이렇게 써놓자. 0이 돼야 돼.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생각해봐. 얘가 0이 나오려면 얘는 어쨌든 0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럼 얘가 뭐가 나와야 돼?
0이요.
0이 돼야 돼. 그래서 AM 플러스 AM 플러스 K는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지. 맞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하고 얘는 부호가 어때? 부호가 어때?
같아요.
아니, 얘하고 얘는 수가 뭐야? 반대가 돼야지. 그러면 얘는 플러스일 거고 얘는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네.
그 이유는 지금 뭐야? 앞에서부터 플러스가 가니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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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게 만약 AM이라면 여기에는 AM 플러스 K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둘이 합이 0이 나온다 이거야 지금. 돼? 그러면 하자. 얘는 30 플러스 M 마이너스 1 D가 얼마? 마이너스 D 이렇게 되지. 돼? 그리고 얘는 30. 아, 해야 돼. 하면 얼마냐? M 플러스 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D는 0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정리 좀 할까? 정리해야 돼. 60. 얘 마이너스 MD 플러스 D. 얘 60 한 거야. 얘 계산하면 얼마야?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MD 마이너스 KD 플러스 D는 0. 네? 그래서 얘 정리하니까 아, 귀찮다. 그럼 D로 묶어봐. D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 예. D로 묶어봐. 예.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2m이 있을 거고, 그치? D가 두 개 있고 2D 그리고 빼기 K 이렇게.
왜 D?
이게 0이다.
그냥 앞에 D로 빼셔가지고서 저 그냥 강의 아니에요?
2. 됐지, 여기까지. 맞지? 그러면 얘 좀 정리, 아, 얘 되게 귀찮다. 네? 그러면 얘 정리하면 60은 얘 넘길 거야, 이렇게. 넘기면 얼마 돼? 2m 마이너스 2 플러스 KD야. 그거 반대로. 돼? 그러면 D라는 건 뭐가 돼? 2분의 M 마이너스 2 플러스 K 그리고 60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이 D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됐어? 자연수가 되지. 그러면 얘는 결국 뭐가 돼야 돼? 결국 60의 약수가 돼야지.
자연수.
근데 뭐 구하는 문제야? D의 개수를 구하라 이거야. 네? 만약에 그냥 야, 이 M도 자연수, K도 자연수야. 그러면 얘가 1 되게 만드는 1 되게 1이 되는 M하고 K가 있어 없어? 있지?
네.
다음에 얘가 2가 되는, 그러면 거꾸로 하자. 야, 60의 약수 어떻게 구해?
소인수분해요.
소인수 분해하면 얘는 4 곱하기 60 해봐. 얘 4 곱하기 15지.
네.
그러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얼마?
2, 3,
3 곱하기 5잖아. 그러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돼?
3, 4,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야. 어떻게 돼?
C 12개요.
여기 승에다가 1 더하고 여기 1이지.
네.
얘 1이지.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몇 개 있어?
12개.
12개. 그러면 얘가 결국 D가 얘가 될 수 있는 건 1도 되고 뭐 되게 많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12개 나오면 D도 몇 개 나와야 돼?
12개 나와요.
12개 나와야지. 그래서 결국 답은 얼마?
12.
12가 된다. 됐나요, 여기까지?
예.
네? <clears throat> 다음 1013번 갈게. 자, 1013번은 첫 항이 마이너스 1이야. 첫 항 A1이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S2와 S7이 같대. 그래서 SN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이거 지울게. 이건 이해되지?
네.
다음 하자. 아, 한다 그냥. 야, 먼저 S2는 뭐냐? 2분의 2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지? 2에 2. 그리고 2니까 얘는 그냥 D 이렇게 쓰면 되나? 맞죠? 그래서 얘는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D. 됐나요? S7은 2분의 7, 2a 마이너스 2 플러스 6d 이렇게. 그러면 얘는 7에 마이너스 1 플러스 3d. 그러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d와 7에 마이너스 1 플러스 3d가 어때야 돼? 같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7 플러스 21d. 됐나요?
네.
그러면 20d는 5가 돼서 d는 얼마?
4분의 1.
4분의 1이 돼. 근데 지금 뭐야? SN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SN은 이거 지워도 돼 이제?
네. 예.
그러면 그냥 적당히 봐봐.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SN 지금 뭘 구하는 거야? SN의 최소값 구하는 거잖아.
최소. 예.
그러면 처음엔 마이너스 1이야. 공차가 4분의 1이지? 그러면 얘 다음 얼마야? 더하기 4분의 1 하면 얼마야?
4, 마이너스 4분의 3.
다음은
마이너스 4분의 2, 2분의 1.
2, 2. 그리고 다음은
마이너스 4분의 1. 0.
0, 다음.
4분의 1.
그러면 여기까지 합이든 여기까지 합이든 상관없네.
예.
그때가 최소값이네. 그러면 그냥 얘 별로 없으니까 그냥 얘 더한 값이 얼마냐 보는 거지. 네? 더해 그냥 얼마냐 이걸 다 더하면.
20.
마이너스 4분의 6이고 맞지?
네, 6 맞습니다.
그리고 얘 마이너스 1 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답 얼마?
마이너스 4분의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 답 2번.